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지난 구월 십삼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이에서 박서진이 보여준 새로운 도전과 야망 가득한 모습인데요. 이번 방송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특히 최고 시청률이 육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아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박서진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생애 첫 서울 패션위크에 초청받으며 무대가 아닌 런웨이에서 도전하는 이색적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무대에서야 카리스마로 빛나는 박서진이지만 패션쇼 준비 과정에서는 조금은 어설프고 긴장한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는 살림남 식구인 백지영, 은지원, 지상렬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세 사람은 박서진의 워킹과 포즈를 점검하며 긴급 특훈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굳은 포즈와 어색한 걸음걸이에 은지원은 그 스케줄 그냥 취소하자라고 농담을 던지며 현장을 폭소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당황한 박서진은 결국 패셔니스타 좀 소개해달라며 에스오에스를 요청했고 지상렬은 공유와 강동원을 언급하며 허세를 부렸지만 번호조차 없어 웃음을 유발했습니다. 이어 개그계 패션 아이콘 김용명, 그리고 잘 입기로 소문난 노래 강균성이 추천되며 분위기를 달궜습니다. 팬들은 이번 방송을 보며 박서진이 패션에도 도전하다니 정말 멋지다. 실수도 귀엽고 도전하는 모습이 자랑스럽다. 이런 진솔한 모습 때문에 답별들은 더 단단히 뭉친다. 박서진의 새로운 매력을 봤다. 이제는 예능, 패션, 노래까지 다 되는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실제로 이번 방송을 통해 박서진은 무대 위 완벽한 가수의 모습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웃음을 선사하는 예능감까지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도전은 단순한 패션쇼 출연을 넘어 박서진의 야망을 엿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트롯 가수에서 출발해 이제는 예능과 패션까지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는 그는 살림남을 통해 또 다른 성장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연말 연예대상에서 박서진의 이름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답별 여러분, 박서진은 언제나 새로운 도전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패션위크 도전 역시 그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언제나 진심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웃음과 인간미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고 동시에 더 큰 무대를 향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답별 여러분, 앞으로도 박서진의 모든 순간을 함께 응원하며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박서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